선방을 치시네. 그거 자신 있어요? 자신이 좀 있으신가 본데? 자신 있으시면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자신 있으면 들어오세요. 어, 아, 괜찮아. 자신 있으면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 들어와. 어, 자신 있으면 들어와요. 들어와, 자신 있으면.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자신, 자신 있으신가 본데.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아, 들어와요. 자신 있으면 들어와. 자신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아, 이런 게 어딨어. 왜 다 있냐고. <laughs> 왜 다 있냐고. 난 없는데. <laughs>
이도 따로 없군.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니, 저 아저씨는 또 뭔 덱을 들고 옮겨. 일단은 눈사태를 쓰는 덱일 확률이 높은 덱을 들고 왔네요. 음, 눈사태 맞고 바로 나 뾰로롱 당하는 수가 있겠는데? 그 전에 제가 조이로 뾰로롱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조이 레벨업으로 이기는 게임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우리 모두? 조이 레벨업으로 이기는 상상 중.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가능이 잘 안 한 것 뿐이지. 조이 레벨업 봐서 이, 이기는 상상해버리기. 상상력 대장 진짜. 벌써 조이로 이 타 쳐버리기. 크, 괜찮아, 괜찮아. 저런 거 문제 없어요. 별자리를 찾아볼까요? 아, 좋습니다. 조이한테 주문모막 주면은 상대 기분이 언짢죠. 아주 좋아요. 피오라 일부러 안 내는 거예요. 피오라를 내면은 포착 불가가 있다는 걸 알고서 행동거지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지. 저런 걸 내면은 나서 피오라를 내면 되죠.
내 명예를 널 죽여줌.
안 그러면 피오라 안 낼 거였으니까 저 친구가.
의식의 전에 덤벼봐.
아이고, 좋습니다. 땡겨 가주도록 하는 센스? 조이 레벨을 봅니다, 일단은. <laughs> 진짜로. 어허, 그거는, 그거는 안 돼요, 안 돼. 그거는 제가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후 공격!
빙결은.
빙결은 안 될 말이기 때문에 압수. 오케이. 뾰로롱. 멋진 별따기. 벌써 네 장 돌렸거든요? 근데 주문보호막 있는 조이를 상대는 잡아야 해. 갈 길이 멀어. 이론상 조이 레벨업 가능한 판인 것 같은데, 이 판? 충분히? 뾰로롱 나비도 내주고, 눈사태 쓰면은 가오로 지켜줄 수 있고, 뱀자리 완벽합니다. 음, 뱀자리도 내주고, 눈사태가 있을 것 같은 냄새 살짝 나긴 하네. 이번 턴에 그러면은 뾰로롱 끈질긴 추격 써줄게요. 상대가 마나를 남기는 게 지금 내가 봐서는 아리콜 같은 것 때문에 남기는 것 같은데,
내 칼맛이 어떠냐?
변수가 뭐가 있지? 크게 시-, 변수 신경 쓸 필요가 없나 지금? 빨리 때리면 되니까 빨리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레, 레벨업도 빨리 <laughs> 보고. 거의 다 온 것 같은 느낌. 오코에 뭐 착취의 손 같은 걸로 이거 자르나? 아, 사악한 연애 인정. 괜찮아요. 빠세. 다 저기 피오라 스택 아니야. 감사할 뿐이지.
로렌트가의 명예를 제자리!
이거 때려줘. 생각을 좀 해볼까? 두뇌 풀가동. 일단 조이 레벨업은 했어요. 대몰락이 있어서 대몰락 써도 조이는 삽니다. 포인트. 대몰락을 써도 조이는 산다는 게 아주 포인트 핵심. 조이 레벨업. <laughs> 아, 개웃기네. 조이 레벨업 성공했네. 아, 좋아, 좋아. 조이. 아무도 조이는 레벨업해서 못 쓴다고 사람들이 그러는데, 그거 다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렇게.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영코 목도 좋아.
<laughs> 둘은 보냈고.
아, 좋습니다. 이제 조이로 이기는 상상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상상만 해보겠습니다. 상상만 일단. 목도 돌리는 정도는 문제 없으니까. 자, 일단 목도에서 해성낙하 아주 베스트. 아주 베스트 해성낙하 좋습니다. 이제 애들 만약에 상대가 아리콜 써도 해로롱 해롱으로 뾰롱뾰롱하게 만들어버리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 괜찮아. 저거 저거 해성낙하 각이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어요 아마. 라는 상상해버리기. 부들부들 나 공포에 떨고 있니? 나 공포에 떨고 있니? 하, 해성낙하 쓰고 싶다 진심으로. 일단 저거 기절. 다음 제 턴이 와야 됩니다 이 게임 이길라면. 그래서 가능하면 별의 보호랑 쉿으로 조이 살릴 수 있는 상상해야 돼요. 이렇게 아리콜까지는 예상했던 거. 그래서 트런들 친구,
어디서 전장의 냄새가 나는군.
그리고 트린다미어 친구, 그리고 트린다미어 친구 뿅뿅 해주고, 그죠? 그럼 트런들 친구가 때리면은 조이 끌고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쉿 써버려서 저기 뭐야 야각에 만들면은 요렇게 조이는 안 죽겠죠? 저걸 잡을 순 없지만. 오씨. 게임 종료까지 아군을 소환할 때마다 그 아군이 보유한 키워드를 전장에 있는 모든 아군에게 부여합니다. 라는 아주 재밌는 효과가 있는데, 여기는 좀 선택지인데 통통별 써서 트런들을 잡는다? 얘는 좀 별론 것 같고, 반짝이 나비? 별자리를 일단 볼까요? 별자리 봐서 아 이런 거 좋습니다.
겨뤄볼 만한 상대 어디요?
압도? 나쁘지 않아요. 다 압도 받고? 압도하기 중요하진 않지만 이 게임에서 지금 현재 키워드가. 자, 이제 여기서 끝내야 되거든요. 삼십 조? 어, 삼십 조 여기서 끝내야 되는 거.
내 칼맛이 어떤 덤벼봐!
여러분 하나도 어렵지 않아. 여기서 끝내는 거. 애들이 공격력을 낮추는 계열의 주문을 쓸 수가 있고, 제가 먼저 에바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딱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깔끔하게 저건 잡을 수 없지만 이러면은 육, 칠 점 딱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간다. 까짓 것 한번 해볼까요? 이거 막을 거 없으면 끝나는 루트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끝나는 루트. 막을 거 없으면. 주문으로 데미지 넣는 거 응수를 한번 칠 수 있고, 회복만 삼까지는 또 응수가 쳐줄 수 있거든요. 볼까? 복수 같은 것도 엿다가 꼽고 막 이래야 되니까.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자, 그러면은 이거 응수 쓰면 끝났네?
어디 덤벼 보시지.
계산 실수한 거 아니면 응수 쓰면 끝났죠? 안돼 안돼 이거.
아, 조이 킬. 조이 레벨업 킬. 아무튼 조이로 이김. 개꿀?
로렌트 가문엔.